자연 숙성 꿀인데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제 일 층에 벌이 물고 와서 일 층에서 벌이 이 층으로 개상으로 올라가요. 꿀이 이제 올라가면은 거기서 있다가 삼상이라고 세 번째 칸, 그 벌통 지금 두 칸인데 꿀 뜰 때는 세 번째 칸에다가 얹어서 거기서 자연 숙성을 시켜서 이제 뜬 거예요. 어, 어떤 수분 차이가 많은 차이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게 이제 그 사양꿀이나 이런 거는 설탕을 준 거기 때문에 안 좋고, 이거는 완전 오리지널 그냥 그대로 천연 그냥 꿀 그 백 퍼센트 그거에다가 어, 농축을 안 시킨 어떤 순수한 자연 숙성 꿀이니까 그 향이나 이런 게 더 좋죠. 음, 밤꿀이라는 거는 우리 함양 여기가 저 특산 지역이에요. 밤 산지예요. 그러니까 밤나무가 많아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밤꽃에서 채취한 거죠. 이, 이 벌이. 그게 이제 양이 일반 아카시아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나와요. 양이. 예, 그래, 그래서 또 그만큼 또 효과도 좋고
그 저희 꿀은 자연 숙성 꿀이에요. 그래서 이제 농축이나 그다음에 뭐 사양을 하거나 그런 건 없고요. 자연 숙성 꿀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 벌들이 자기들이 날개를 날려서 열을 그 저기 말려갖고 숙성을 시킨 거거든요. 근데 일반적인 그러니까 농축 꿀이라고 있어요. 그거는 그 인위적으로 열을 가해서 꿀에다 열을 가해서 수분을 날리는 거예요. 네. 그럼 열을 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우리 자연적인 꿀에 대해서 좀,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.
향이나 그게 떨어지지.
근데 얘는 지금 그 얘들이 직접 자기들이 이제 수분, 그러니까 날개짓으로 해갖고 숙성을 말리고 숙성을 시킨 꿀이고요. 저희도 이제 이 단이지만은 이제 꿀 뜰 때는 삼 단, 사 단 올라가요. 그건 이제 꿀을 일 층에서 모은 거를 애들이 이 층으로 올리면 다시 삼 층으로 올리게 하고, 삼 층, 삼 층 꽉 차면 사 층으로, 사 층으로 해갖고 이제 자연적으로 숙성이 되게 해갖고 저희가 늦게 꿀, 꿀을 따거든요. 네. 그래서 이제 그 영양, 그리고 생꿀 그대로. 그러니까 말 열을 가하거나 가, 인, 저희가 인공 가미 안 하고 아, 그 꿀 뜨는 것처럼 바로 채취를 해갖고 병에 바로 담아서 예, 예, 소비자들한테 보내는 거죠.
판매를 하는 거. 그래서 어, 그 차이가 있어요.
근데 저희 함양 쪽에서는 이렇게 자연 숙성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음.
예, 그래서 함양꿀은 진짜 믿고 드셔도 되고요. 특히 우리 함양에는 이 밤꿀 너무너무 좋아요. 그러니까 밤, 예, 밤 산지라서 밤꽃이 많고 딴 데 비해서 많이 나오긴 하지만 아카시아에 비해서 또 적게 나오거든요.
밤꿀이 최고예요. 밤꿀이.
그래도 저희가 산지라서 우리 함양에서는 밤꿀을 많이 뜰 수가 있어요.
그래서 믿고 저희 함양산 꿀을 사, 사용해 주시면 너무 좋죠, 저희는. 저희는 아버지 때부터 꿀을 뜨셔갖고 정말 정직하게 뜨거든요. 그래서 진짜 꿀, 천연 꿀, 그 다음에 전 말을 표현 없어요. 그냥 자연 그대로 그거 소비자들한테 보내기 때문에 진짜 지리산의 꿀을 맛을 보시려면 저희 외갓집 꿀농장 꿀을, 꿀을 보시, 보시면 돼요. 꿀. 예, 꿀맛이 최고입니다.